이런 씨빼라니까 뭐해 씨.
됐어?
얇게 깎아야지.
얇게?
얇게 종이장처럼. 네, 오세요. 참 여기 쓰시고.
음.
이쁘네.
괜찮아?
<laughs> 괜찮아.
잘 어울려? 내게 이거보다 더 좋은 것 같네?
좋네. 이게 제일 좋은 거 좀 큰 거 했어.
음, 음, 음.
저 만날 때마다 맨날 저한테 밥 얻어 잡섰잖아. 오늘 직접 해보시라고 가르쳐 드리려고.
하하, 그러니까.
지금은 밥 못하면 쫓겨나요.
어, 맞아.
제대로 가르쳐 드릴게.
어,
우리 때는 부엌에 이렇게 들어가면 뭐 떨어진다고 나가라고 그랬어. 떨어진다고 나가라고 그랬어. 떨어진다고 나가라고 그랬어.
나 오늘 떨어지는 거 아니지?
아니 지금은 오늘은 두 가지 할 거예요.
응.
불고기, 열무 비빔국수.
요새 딱 맞는 거네.
딱 맞네.
예?
대통령 되시면 경호원들이 비빔국수 한번 딱 해갖고 먹어라.
신문 대서특필 되겠네.
그래서 한번 해봐요. 밥 짓는 대통령.
오케이.
그래서 남자들이 전기밥솥을 못 써.
이거? 그거 왜 못 쓸까?
못 써요. 안 해봤기 때문에.
이거 하면,
그러니까 한번 이거 열어보실래요? <laughs> 뜯지 마, 뜯지 마. <laughs> 뜯지 마, 뜯지 마. 이게 뭐요? 뭐가 됐어? 뭘 그만해.
응? 왜 이게 왜 안 뜯어?
뜯지 마. 여기 이게 전기밥솥마다 다 달라요.
아, 여기 하고 나서,
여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취사가 아니고 취소고 이렇게 하고 요거를 돌려야 돼.
응. 아,
나 시방 발동 걸렸어. 니네 맘이여 내 맘이여. 이런 씨빼라니까 뭐해 씨.
됐어? 응.
씨빼. 씨빼라고. 얇게 깎아야지.
얇게?
얇게 종이장처럼
알았어. 알았어. 그래서 이렇게
얇게. 응, 해서 여기다 한번 갈아봐. 확 대급방 뽑아가지고 그냥 다 짜그리를 쳐볼까. 그렇지. 머리 좋네. 세워서 가네. 어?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
이걸 완전히 끝날 때까지 가는 거야?
끝날 때까지.
응?
왜 하기 싫어?
아니,
하기 싫어?
아니, 그게 아니고 물어보는 거지.
응. 이 배즙은 나는 김치 담을 때도 국물에 꼭 넣거든. 배가 소화 역할을 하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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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정치도 좀 편안하게 배 역할도 해줘야 돼.
응. 어, 내가 배가 돼야 되는 거네.
여기에 배가 돼야 돼.
응.
배 역할을 해줘야 돼.
배 역할. 원래 내가 조화하고 균형을 이루고 협상하고 참여한 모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건 내가 1등이야.
응.
나 시방 발동 걸렸어. 발동, 발동, 발동 걸렸어. 자, 그러면은 국수 한번 넣어볼래요?
이건 알아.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넣어야지.
아니요.
응?
아니요. 조금씩 넣는 것도 넣는데
응.
이렇게 부채처럼 펴서 넣어야, 부채처럼 펴서 넣어야 돼. 이래야 떡이 안 져.
그렇게.
근데 왜 국수 알려달라고 그랬어요?
나는 신세진 사람들이 많잖아. 국수는 여러 사람이 우리 잔치할 때 나눠 먹는 거 아니에요.
그렇지.
그래서 국수 좀 배워가지고 여러 사람들한테 함께 나눠 먹고 싶어가지고 내가 국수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런 거예요.
아, 좋다. 이게 씹을 때 약간 밀가루 냄새 되고 그러면 아니야. 뭐가 딱 밀가루 냄새가 나고 뭐가 들익은 게 느껴져.
한 80% 익은 것 같은데.
지금 덜 익었어. 5분 후에 건져야 돼. 얼음물에 담궈 놓으면 면이 쫄깃쫄깃해.
됐다.
이렇게 얹어갖고
거기다 놓고.
균형이 됐듯이 이렇게 하듯이 있어.
정치해도 잘할 것 같아.
난 승질이 그래갖고 국회 총 들고 가서 따발총 쏠 것 같아. 내 승질으로 안 되면.
안 돼?
정의롭지 않고 이상하고 그러면 나는 또 못 참아. 응? 국물 조금.
국물까지? 내가 그 식당 했던 거 알아? 내가 2주일 동안 식당을 했어. 총리 식당이라고. 제가 오늘 단골이니까 한번 보세요.
예, <laughs> 감사합니다, 총리.
코로나가 성해져 가지고 그냥 2달 만에 문 닫았는데, 근데 어때? 그 쓸만해? 어때?
아니, 근데 머리가 좋으니까 금방 알아듣네.
그래? 내가 만든 거예요.
누구한테 배웠죠?
아, 김수미 씨한테 배웠습니다.
<laughs> 네. 나 시방 발동 걸렸어. 발동, 발동, 발동 걸렸어.
재놨던 불고기를
재놨던 고기를 여기다. 박 비서한테 물어보니까 차에서 김밥 때우고 다닌다고 그래서 내가 집에서 반찬을 다 해왔어.
아이고, 아마도 이게 금년도에 내가 보는 가장 대단한 진수성찬 같아.
자, 요거 익을 동안에 자, 밥 짓는 대통령 밥을 퍼보세요.
밥 퍼? 자, 제가 밥 짓는 건 선수니까.
<laughs> 뜯지 마, 뜯지 마. <laughs> 뜯지 마, 뜯지 마.
우리 수미 씨한테 밥 짓는 거 배웠는데, 어? 진짜 국민을 위해서 내가 밥을 잘 지어야 되겠네?
그럼 잘해야지.
응. 응.
그러니까 밥 짓듯이 정치를 해야 돼. 막걸리
한잔 해?
한잔 합시다. 우리 얼마 만에 술잔 주고 받지?
아이고, 뭐 오래됐지.
짠.
짱.
부디. 나는 요리하는 사람으로서, 아, 밥은 이렇게 먹어야 돼. 밥 먹고 나서 국수 같은 거 이렇게 해서 한 젓갈씩 이렇게 또 먹거든.
음. 어.
먹는데 참 이런 거 국수 하나 비비는 것도 이렇게 골고루 비벼야, 그러니까 사람들한테도 골고루 혜택을 주고 골고루 해야 돼.
어. 맞아. 그게 이제 균형이지, 균형.
균형이지.
그래서 사람들이 내 별명이 균형이야.
균형.
세균형.
응.
어? 그러면서 또 그게 균형이잖아.
그치.
음,
그랬어. 응.
음.
아우, 친구 잘 뒀지?
진짜 잘 두었어.
응?
행운이야, 내가 우리 수미 씨를 친구로 둔 게. 응?
화이팅!
화이팅!
승리!
필승!
승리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왜 뜰보 안 눌러? 이 자식들이 눌러. 난 누가 안 눌러 다 알아. 눌러, 짜식아. 눌러. 그래. 눌렀니? 좋아요. 그래.